어, 안녕 얘들아, 고스에듀 지안쌤이야. 자, 오늘 선생님이 가져온 지문은 티저 광고에 관한 글이거든. 우리 친구들도 티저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야. 보통 한국에서는 티저 광고라고 하면은 보통 신곡 뮤비 나왔을 때 어, 뮤비 티저 떴다라고 많이 하거든. 오늘 기준으로도 쌤이 찾아보니까 무슨 엔시티 뉴팀 걔네 티저 광고가 떴더라고. 자, 우리 친구들도 많이 들어봤을 텐데 과연 오늘 그럼 이 글에서는 티저 광고의 어떤 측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지 쌤이랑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할게. 자, 일 문단 먼저 보도록 할게. 자, 시작하는 말이 티저 광고는 하면서 이 대상의 뜻을 지금 밝혀서 설명해주고 있거든. 그럼 지금 중심 설명 대상인 티저 광고에 역시 네모치고 시작하도록 할게. 자, 티저 광고가 뭐냐? 제품이나 서비스의 아, 미리 보기라는 거래. 우리 그래서 이 티저라는 게 tease라는 영단어에서 왔는데 너네 뜻 알고 있니? 우리 놀리다, 약간 장난치다 그런 개념이거든. 그래서 미리 보기니까 전부를 보여준 게 아니라 살짝만 보여주는 거지. 그래서 이게 티저라고 해서 아, 놀리는 사람, 약간 장난치는 사람 이런 의미를 갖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즉 하면서 어, 우리 뒤에서 좀 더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보충 설명해주고 있거든. 자, 어떤 내용이 나오냐? 일단 특징이 어, 제한된 정보를 제공을 해준대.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어, 호기심과 관심을 불러일으키나 봐. 또 일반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짧게 짧게 어, 짧은 시간 동안에 소비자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적절한 어, 배경음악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시각적인 효과 뭐 여러 가지 빵 막 터뜨린다든지 뭐 뭔가 주의를 끌만한 것들을 사용을 한대. 그리고 또 이러한 티저 광고는 대개 제품 출시나 이벤트 등의 어, 중요한 사건을 앞두고 홍보하려고 홍보 목적으로 아, 사용이 된대. 또 어디서 많이 볼 수 있냐? 어, 텔레비전, 영화관, 인터넷, 소셜 플랫폼 등에서 자주 볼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 많이 알고 있는 거 아까 얘기했던 엔시티 뮤비 티저 떴다고 했잖아. 우리 보통 티저 하면은 유튜브에 이제 막 뮤비 신곡 떴을 때 많이 보게 되는데 어, 주로 우리 뮤비 생각해봐봐. 우리 보통 뮤비 몇 분 정도 되니? 우리 보통 한 사, 오 분, 뭐 앞에 뭐 이런 연기까지 합치면 오 분 넘는 경우도 있잖아. 그런데 티저 때는 그거 다 보여줘? 아니지. 뭐 노래 몇 소절 살짝 막 드러내주고 막 우리 아이돌도 얼굴 살짝 막 비춰주고 그러면서 한 삼십 초 안짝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 아, 그래서 우리 티저라는 거 어쨌든 제한된 정보, 즉 일부만 보여주는 미리 보기 형태구나 라는 거 기억하면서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도록 할게.
자, 이 문단 보도록 할게. 티저 광고의 가장 핵심적인 목표이자 효과는, 아, 그럼 이 문단에서는 티저 광고의 목표이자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나 봐. 자, 그게 뭐냐면 대상 일단 소비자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얘네들한테 무엇이 일어날까라는 또는 뭐가 일어 발생할까라는 이런 궁금증과 기대감을 형성하는 거. 아, 이게 가장 핵심이래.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한번 보자. 소비자들은 아까 얘기했던 어, 제한된 정보를 준다고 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걸 알고 싶어서 이로 인해서 이런 출시, 출시일이나 이벤트 날짜가 다가올수록 아, 기대감과 호기심을 느끼게 된대. 또, 자, 또한 하면서 추가 정보 주고 있네. 어, 지금 제한된 정보 반복되고 있네. 이게 좀 중요한 특성인가 봐. 제한된 정보를 바탕으로 소비자 스스로 아, 다양한 가정과 상상을 하게 한대. 그래서 제품 또는 이벤트에 대해서 아, 기억과 관심을 강화할 수 있대. 그치? 우리 조금만 보여주고 마니까 어, 이 다음 내용은 뭘까? 막 소비자들이 막 상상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머릿속에 더 오래 남게 된다라는 뜻인 거겠지. 자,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 소비자들이 이러한 각자의 아, 의견을 나누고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서 이야기를 전파하는 과정에서 광고의 가시성, 뭔가 더 사람들한테 많이 보여지게 된다라는 뜻이야. 그러면서 또 영향력이 증대될 수 있대. 그치? 우리 뭐 인스타그램이나 보통 그리고 보통 소위 말하는 덕질 많이 하는 사람들이 트위터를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 트위터에서 이번 뮤비 내용 어떨 것이다 막 티저를 보니까 어 이게 나온 것 같아 하면서 막 떠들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더 가시성과 영향력이 증대된다라는 뜻인 거지. 자, 그래서 여기는 우리 티저 광고의 어떤 목표이자 효과에 대해서, 특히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었어. 자, 삼 문단 봅시다. 하지만 하면서 시작하고 있지, 얘들아. 쌤이 전부터 계속 얘기했지. 하지만, 그러나 이런 애들은 앞 내용과는 좀 다른 화제를 제시할 때 쓰는 표지, 뭔가 힌트라고 했잖아. 그래서 실제로 봤더니 아까는 우리 티저 광고의 어떤 목표와 긍정적 효과에 대해서 얘기해줬다면 여기서는 좀 뭔가 부정적인 측면에서 얘기해 주는 것 같아. 자, 하지만 티저 광고가 호기심과 기대감을 높이고 이를 확산시키는데 주력하는 만큼 이는 동시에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어, 과대한 기대를 일으킬 수가 있나 봐. 자, 구체적으로 좀 보자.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가 티저 광고를 통해서 예상한 것보다 더 낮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 이럴 경우에 소비자들은 오히려 실망하고 신뢰를 상실할 수 있다, 믿음을 잃을 수 있다라는 뜻인데, 자, 근데 우리 예를 들어서 아까 뮤비 얘기를 했지만 우리 좀 어떤 핸드폰 같은 걸 생각해보자. 뭔가 막 아이폰 광고에서 이번에 또 새로운 아이폰 나왔다고 막 짧은 막 그 특유의 그 음악과 함께 좀 멋있게 딱 나왔어요, 아이폰이. 그래서 우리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알고 보니까 뭐 이름만 숫자만 하나 더 높아진 거지 별 뭐 카메라 성능이나 뭐 용량이나 뭐 별 차이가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 어, 그런 경우 되게 실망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 또한 뭔가 또 추가적인 정보가 있나 봐요. 티저 광고 특성상 어, 제한된 정보를 제공한다 했지. 그런 만큼 소비자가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어, 정확한 정보를 얻지 못해가지고 혼란이 올 수가 있대. 그치? 뭐 일부만, 전체 중에서 일부만 슬쩍 보여주고 마는 거니까 어, 나는 그때 뭐 카메라 엄청 강조해서 보여주길래 뭐가 이게 성능이 나아지는 건가? 생각했는데 별 차이가 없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혼란이 올 수도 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하면서 자, 또 어떤 측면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냐. 자, 티저 광고가 경쟁업체로 하여금 새로운 제품이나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대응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효과를 낼 수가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 아까 소비자 얘기와 달리 이제 광고를 내는 측면에서, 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역효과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을 해주는 거야. 자, 구체적으로 뭔 말인가 한번 보자. 이로 인해서 막상 본 제품이나 서비스가 실제로 출시되었을 때 기대했던 것보다 매출이 못 미치거나 광고 효과가 떨어지는 거겠지. 경쟁업체가, 경쟁업체가 자사의 전략을 모방한 유사한 제품 또는 이벤트를 게시할 수 있다. 그치, 우리 아까 티저 광고는 어쨌든 제한된 정보긴 하지만 정보를 주는 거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뭐 이번에 아이폰에 이제 신제품 나오면서 뭐 미리 하면은 뭐 에어팟을 되게 뭐 싼 값에 같이 뭐 할인해 줍니다. 이런 광고가 나왔다 치자. 근데 거기서 삼성에서 쓱 보더니 어 그래? 우리는 그럼 버즈 공짜로 줄래? 약간 이런 식으로 대응을 미리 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요 삼 문단에서는 우리 티저 광고의 어떤 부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었어. 자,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시작하고 있잖아. 우리 앞문단에서 어떤 얘기하고 있었어? 우리 티저 광고의 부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얘기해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뭔가 해결 방안에 대해서 얘기해 주겠지. 실제로 봤더니 그러므로 티저 광고가 어, 성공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자, 이러한 단점을 계획 단계에서 고려해야 한다고 하는데, 자, 얘들아, 여기서 말하는 요 이러한 단점이 뭐였지? 그치, 우리 제한된 정보가 나왔을 때 소비자들이 기대했던 것과 너무 다르면 뭐 실망할 수 있고 신뢰를 상실할 수 있고 또는 혼란을 일으킬 수 있다, 이런 얘기 해줬어. 또 한편으로는 어떤 얘기 해줬어? 어, 경쟁업체 문제까지 얘기를 해줬었어. 그래서 이러한 단점을 계획 단계에서 고려해야 됩니다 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네. 그래서 제한된 정보 제공에 있어 적절한 어, 균형을 유지해줘야 되고요. 또 소비자들이 실망하지 않고 흥미와 기대, 기대를 유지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전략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해주고 있어. 그치, 우리 티저 광고라는 게 어쨌든 이 전체가 있으면 요 일부분만 제한된 정보로 미리 보기로서 제공하는 거잖아. 그랬을 때 이 제한된 정보의 양도 적절한 균형을 유지해줘야 되고, 또 소비자들이 실망하지 않도록 뭔가 흥미와 기대를 계속 가질 수 있도록 거기에 부응하는 여기 이 실제 내용에 있어서도 내실을 다져야겠다, 뭔가 좀 내용이 있어야겠다라는 거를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네. 자, 이제 다음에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
자, 일 번 문제 봅시다. 위글에서 언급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네. 자, 일 번 보자. 티저 광고의 개념 어디 있었어? 일 문단에 있었지? 이 번. 자, 티저 광고의 어원과 뜻? 얘들아, 사실 이건 쌤이 말로 설명해 준 거지 사실 우리 지문의 내용에는 언급되지 않았었어. 그래서 답 이 번 골라주면 되고, 자, 나머지 어디 있었는지 한번 보자. 티저 광고의 긍정적 효과는 이 문단에 있었고, 티저 광고의 부정적 효과는 우리 삼 문단에서 언급해주고 있었어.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티저 광고를 위해서 고려할 점은 우리 마지막 문단에서 얘기해주고 있었지. 자, 넘어가도록 할게. 자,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 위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물어보고 있는데 얘들아, 이거 답은 삼 번이야. 자, 티저 광고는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의 정식 출시, 얘들아, 이후에 나가는 광고이다? 아니지. 그걸, 그런 정식 출시 같은 걸 앞두고 미리 보기로서 제공하는 거라 했잖아. 그래서 의미에서 틀려내. 그 이전이라고 고쳐줘야 맞겠지. 자, 다음 문제 가볼게. 자, 삼 번 보도록 할게. 다음은 위글을 작성하기 위해 마련한 개요이다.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네. 자, 글 쓰기 전에 이 사람이 뭔가 글 쓰니까 뭘 써야겠다라고 지금 정리한 내용인데 실제로 반영이 안 된 게 하나 있어. 자, 첫 번째 소개는 우리 일 문단에서 나왔고요. 효과도 이 문단에서 언급해줬고 삼 문단에서 단점을 얘기해줬는데 얘들아, 경쟁업체의 전략 모방 방지라고 나와 있는데 아니야. 우리 경쟁업체에 대해서 언급해줬지만 전략 모방할 수 있어서 문제다라고 했지 방지할 수 있다라는 얘기 안 해줬었어. 그래서 답 오 번 이렇게 골라줬으면 됐겠네. 자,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윗글의 내용을 정리한 메모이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라고 하고 있네. 자, 어떤 내용을 정리했나? 자, 티저 광고의 이 빈칸은 소, 소비자의 호기심을 유발하고 상상력을 자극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소비자의 혼란을 야기할 수도 있다. 얘들아, 우리 이 글을 읽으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했던 티저 광고의 뭔가 중요한 특성이 하나 있었는데 기억나니? 어떤 정보로 인해서 뭔가 호기심도 유발하지만 한편으로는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 했는데 바로 우리 제한된 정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었어. 그래서 전체가 아니라 일부만 공개한다는 그 특성 때문에 이 동시에 장점과 단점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네. 그래서 이 글 내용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와 지문은 여기까지였어. 자, 고생했고 얘들아, 우리 다음에도 또 보도록 하자. 안녕.